조국 법무부 장관 집에 대한 이 검찰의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습니다. 그동안의 의혹이 많이 불거졌지만 조 장관의 자택에 대해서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다라는 것은 조 장관 본인 그리고 조 장관의 부인인 정경심 교수와 관련해서 검찰의 수사 압박, 수사의 어떤 강도가 정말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경심 교수의 소환이 초읽기에 들어간 그런 흐름이고, 조 장관 본인의 거취 문제 포함해서 여러 가지 검찰의 움직임이 상당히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덩달아서 지금 정치권에서도 민주당 내에서 조 장관의 거취에 대한 다양한 얘기들이 지금 막 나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조국 정국은 추석이 지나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매듭 지어질지가 굉장히 향후 정국의 향방과 관련해서 중요한 어떤 잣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슈를 쉽고 빠르게 해설하는 시사저널 TV 시사끝짱, 바른미래당 이준석 최고위원, 그리고 여론조사 전문가죠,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두 분 모시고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시간이 그냥 금방금방 그냥, 예? 벌써 이제 9월 말인데, 이준석 최고위원 요새 당내 사정도 복잡하고 한데, 이 조국 장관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에도 여러 차례 우리가 얘기를 나눴지만, 어쨌든 검찰이 조 장관의 집을 압수수색했다. 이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저는 그런데요. 이거는 사실 우선은 요식행위성에 가까웠다라고 보는 것이, 예, 제가 살면서 요즘 뭐 2000년대 들어가지고 제가 하는 착한 일과 나쁜 일의 99.9%는 제 컴퓨터 하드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식행위에 가까웠다?
예.
하드에 다 들어있다.
예, 제가 하는 착한 일과 나쁜 일은 99.9% 다 기록되어 있는데 이미 우연한 기회로 그 한국투자증권 PB 직원이 조국 장관 집에 있었던 카드 여러 개를 이제 그 제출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이미 사실 조국 장관이 했던 착한 일과 나쁜 일은 거의 다 그 안에 들어있다.
예. 이미 제출했죠?
무엇이든지 간에.
예.
지금 뭐 여러 명의 어쨌든 그 인턴 활동 확인서 같은 것들이 들어있었다는 것도 사실 그때 압수된 물건으로 보는 것이지 지금 어제 일이 크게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새롭게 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조국 장관을 사실상 혐의자로 둔다는 의미로, 이제 피의자로 둔다는 의미로 진행된 것이고, 저는 굳이 어제 확인할 만한 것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뭐 얘기가 됐던 금고, 물론 금고 기술자가 들어갔다는 건 부인됐지만은 금고가 있었다는 것 자체는 부인 안 됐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뭐 요즘 세상에 개인이 뭐 현금이나 아니면 뭐 금품 등을 금고에 보관하는 경우는 적지만은 뭐 중요한 계약서라든지 아니면 뭐 유가증권 그 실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 과정에 압수수색 영장 변경이 있었다.
예. 네, 네. 네.
그리고 그 기간이라도 늦어졌다고 하는데
네. 오전과 오후가 좀 달랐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중간에 집을 돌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네 하고 만약에 들어갈 게 있었다면은 그런 어떤 계약서나 문서에 대한 부분이 아니었을까 이런 것이지 뭐 나머지 뭐 사실 정황 증거는 99.9% 하드에 들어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예.
<laughs> 이준석 최고위원은 요식행위다, 한마디로 약간 가까웠다 그렇게 평가를 했는데 배 소장은 어떻게 평가합니까?
저는 이게 검찰의 메시지 성격이 짙다고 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검찰 수사가 계속해서 좁혀 들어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딸도 소환해서 조사를 했고 또 검찰의 칼끝이 배우자인 정경심 교수를 향하고 있다라고 다들 그렇게 인식을 해왔는데 한편으로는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성역은 없는 것인데 정작 중요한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조국 장관의 이 칩을 왜 압수수색하지 않을까, 그리고 조국 장관의 휴대폰을 왜 포렌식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그런 여론에 어긋나지 않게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다고 보고, 여기서는 저는 이미 수사할 건 다 수사를 했다고 봐요. 이미 수사할 건 수사를 했다고 보고, 이것은 검찰이 왜 이 메시지를 던졌을까?
아, 예.
이미 이 정도의 의혹이고 또 이 정도의 검찰 수사의 진행상을 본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을 들 거예요.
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본인은 알고 있거든요. 그 해 여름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우리는 알고 있다. 그런데 지금 조국 장관은 계속해서 합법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정황 증거가 본인이 해석할 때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네, 네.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대통령이 임명을 한 사실이거든요.
네.
그런데 추석 이후에 지난 14일과 15일이 이 칸타코리아가 SBS의 의뢰를 받아서 실시했던 조사 결과를 보더라도 검찰 수사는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정당한 수사라는 것이 60%예요.
네, 네.
그렇다면 추석 때 오촌 조카를 체포하고 그 이후에 진행되는 일련의 검찰 수사에 대해서 여론이 힘을 실어주고 있거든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검찰은 수사할 수 있는 데까지 이제는 다 수사를 하겠다는 입장일 것이고 국민 여론도 여기에 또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조국 장관한테 던져준 메시지는 이제 밝혀질 일만 남은 것 아니냐라고 본다면 거취를 결정해라. 저는 이것으로 보여지고,
일단 요식행위다, 뭐 메시지다, 결국은 뭐 조 장관을 향해서 거취를 결정해라라는 이런 얘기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검찰이 11시간 정도 했단 말입니다. 뭐 그래서 짜장면도 시켜 먹고 뭐 휴지통도 뒤지고 했다고 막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너무 검찰이 심한 거 아니냐, 그렇게 뭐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그렇게 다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잘 봐야 되는 게요. 압수수색이 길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변호사분들한테 확인해 보니까 일반적으로 가서 그냥 압수수색하면 사실 뭐 조국 장관 자택이 뭐 옛날식으로 44평이라고 하는데 사실 44평 공간 수색하는데 두세 시간이면 끝납니다. 예.
실무적으로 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상황에서 이제 첫 번째로 조국 장관 가족이 변호인 입회하에 진행하도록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고, 그것 때문에 우선 시간 처음에 지연됐죠. 그다음 변호인 도착하고 나니까 변호인이 이제 하나하나의 압수수색 대상 물품에 대해 가지고 이의를 제기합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왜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하다 보면 실제 검찰도 법리 수사관들도 법리를 따져서 검토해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압수수색보다 길어졌고요.
네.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자택에 이제 정경심 교수와 자녀가 있는 상황 속에 사는 것이 망신주기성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 공감이 가면서 사실 똑같이 데자뷰로 떠오른 게 누구냐면요. 그 국정농단 수사 받으면서 변창훈 검사란 분이 이제 안타깝게 명을 달리하셨는데, 그분이 압수수색 받으면서 가장 모멸감 느꼈던 분이 뭐냐고 이제 추측했을 때 다들 그 딸과, 그때 딸이었을 거예요. 딸과 부인이 보는 상황 속에서 압수수색을 했다 이런 것인데, 사실 검찰은 그런 일을 많이 하겠죠. 그런데 그분이 수사검사로서 본인이 그런 걸 당했을 때 자괴감을 느꼈다는 것. 그리고 지금 조국 장관도 사실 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뭐 형사적인 건으로 본인이 문제가 된 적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겪는 것인데, 사실 일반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범죄 혐의를 받고 있으면은 다들 겪는 그 모멸감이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변창훈 검사가 그런 수사를 받았을 때 그 당시에 대통령의 법무참모인 민정수석으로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것을 오히려 사실상 묵인했던 조국 민정수석이 지금 와서 그런 부분에서 불편을 느낀다 하면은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좀 더 진정성 있게 나서야 된다. 그 당시에는 그게 그런 모멸감을 주는 것인 걸 내가 안 당해봐서 모르는 것이냐. 저는 이런 부분 아주 앞으로 좀 관심이 가고요. 무엇보다도 아까 말했듯이 그 길어질 이유가 없는데 길어졌다는 건요. 오히려 이제 그 오늘 이제 검찰 측에서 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짜장면을 시킨 것도 아니고 한식을 시켰다. 그러니까 철가방 속에 사실은 한식이 들어있다.
해명을 했죠.
뭐 이런 것까지 해명하고, 그리고 본인들은 수사관들은 밥 안 먹고 그냥 하겠다라고 주장했는데 그 조국 장관 측 이제 가족들이 수사관들이 밥을 먹어야 우리도 밥 먹을 수 있다는 취지로 이야기해서 어쩔 수 없이 먹게 됐다.
네.
뭐 이런 것인데, 사실 아까 제가 말한 그대로입니다. 99.9%의 조국 장관의 잘한 일과 못한 일은 하드 안에 있고 나머지 0.1% 찾는데 사실 검찰도 오래 하고 싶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런 뭐 변호인의 입회를 정당한 요구죠. 그런 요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늦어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제 비슷한 맥락인데 요식행위, 메시지, 결국 검찰로서는 일종의 이제 최후 통첩 비슷한 이런 것을 액션으로 보여줬다고 했을 때, 그럼 앞으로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 지금 이제 조국 장관의 부인인 정경심 교수가 뭐 소환될 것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기정사실화 돼 있는 거고, 이 조 장관까지 이어지는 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거다. 이준석 최고위원 어떻게 봅니까?
우리 녹화일로부터 3일 내에 결판난다 이렇게 봅니다.
아, 3일 내에.
왜냐하면은 대통령께서 지금 그 미국에 이제 순방을 가셨는데 유엔 총회 연설을 이제 잡으셨어요.
네.
근데 이게 발표된 게 언제냐 봤더니 9월 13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추석 정국이 끝난 직후에 이제 9월 13일에 그런 발표를 이제 하신 건데 상당히 이례적이었던 것이 원래 그 이낙연 총리께서 가가지고 유엔 총회 연설하게 돼 있었어요. 근데 그 일정을 갑자기 대통령 일정을 바꿨다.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물론 청와대는 부인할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이미 윤석열 총장 측에서 뭐 사실상 조국 장관에 대한 여러 혐의들이 나오고 있다는 취지로 이제 청와대에 전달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 것처럼 저는 그럼 대통령께서 그때 뭐 검찰과 어떤 구체적인 어휘로 청와대가 소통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대통령이 자리를 비워줘야 될 개연성이 있었다.
그런 내용도 있었죠. 예.
저는 이렇게 보고 공교롭게 대통령이 출발하시자마자 그 압수수색에 들어간 것은 사실 대통령이 안 계신 5, 6일 남짓한 시간 동안에 어떤 검찰이 이 사건을 좀 마무리 지어야 되는 또 일단락해야 되는 그런 시간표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조국 장관이 스스로 사퇴하는 길로 갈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저는 그거는 쉽지 않다라 지금 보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원래는 지난번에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야당이 해임 건의안 내주면 참 다리 긁어주는 게 고맙습니다. 통과시키면 됩니다. 여당에서 반란표로. 근데 최근에 그 이제 여당 내 핵심 관계자라고 해서 채널A에서 보도한 거 이런 걸 보면은 뭐 이제는 사퇴하고 총선 출마를 위해 통해서 명예를 회복하는 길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말이 나오는 거는 여권도 이미 좀 사퇴를 유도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고, 그런데 한 가지 뭐냐면 어제 자유한국당이 또 얄밉게 뭘 했냐면은 그저께인가요?
네.
얄밉게 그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냅니다. 직무정지.
아, 헌법재판소에 냈죠.
근데 이게 얼마나 웃긴 거냐면요. 그 아무리 당대표가 율사 출신들이라 하더라도 그쪽에 원내대표랑 둘 다 기본적으로 이 조국 장관의 조국 장관을 지금 비토하는 이유는 정치적으로 그를 용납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직무정지를 가처분 내리는 거는 조국 장관이 그야말로 대통령의 언어로 명백한 불법행위가 드러나가지고 위법사항이 드러나가지고 뭐 처벌을 받을 게 명징할 때 그 정도일 때 직무정지를 내릴 수 있는 게 법원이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 지금은 정치적 판단입니다.
네.
그럼 야권이 했어야 되는 일은 가처분 내려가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해임 건의안을 냈어야죠. 근데 해임 건의안은 죽어도 안 내줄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속된 말로 여권이 손 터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야권도 지금 행보는 왜 하는지는 알겠으나 특히 자유한국당에서 가처분 낸 거는 사실 아주 그 정도를 걷는 검법을 쓰고 있는 건 아니다.
아, 좋은 선택은 아니다.
<laughs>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배 소장은 이 조국 사태가 향후에 어떻게 지금 어떻게 흘러갈 걸로 보세요?
저는 이게 여론의 흐름을 보면은 금방 결판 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우리가 결판보다 더 강력한 용어가 결단이거든요. 결단 난다라는 것은 뭔가 명징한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그럴 수가 없는 것이 지금도 물론 여론상으로는 조국 장관이 상당히 불리하면 분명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도 지지층들이 있어요.
네, 네.
또 우리가 어떤 공간을 가면은 조국 장관 힘내십시오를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당도 이걸 쉽게 결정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준석 최고의 이야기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는 보지만 지금의 그래도 여당 내에서의 이 조국 장관에 관련된 여론을 보면은 이걸 당장 결정 내리기는 쉽지 않다.
네. 네.
왜냐하면 이것이 어느 정도 수순의 과정, 내부의 대안 마련 없이 어떤 결과가 내려질 경우에는 상당히 어수선한 상태가 되면서 여당도 그렇지만 대통령까지 타격을 받는 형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또 하나는 대통령이 지금 해외 순방 나간 시간에 신속하게 검찰이 끌장을 내야 된다. 저는 조금 다르다고 봐요. 왜냐하면 검찰의 힘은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이 있는 가운데 현직 장관을 이렇게 압수수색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부담을 주는 것도 분명합니다.
네.
검찰총장의 임면권자도 대통령이에요. 아무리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게 공직이라는 것이 또 이게 명령 체계가 있는 것만은 분명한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다면 적어도 지금 저는 이런 순방 기간을 택한 이유는 대통령에게 물리적인 부담과 심리적인 부담을 최소화하겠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적어도 밖에 나가 있으면 아, 내가 나가 있는 사이에 이루어졌으니 난들 어떡하리요 라고라도 이렇게는 어느 정도 이 합리적인 해명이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저는 남아있는 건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일단은 여론의 추이를 살필 것이다. 여론의 추이는 자, 우리가 이제 주 후반에 발표되는 여론조사 결과를 좀 볼 것 같아요.
첫째, 네. 네. 두 번째는 뭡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안 마련입니다. 적어도 조국이 무너졌을 때 조국의 대안을 누굴로 가져갈 것인가. 그렇다면 앞으로 윤석열 검찰총장과 새로운 법무부 장관이 온다면 이 관계 정리는 어떻게 하신가.
네.
적어도 내부 정리는 돼야죠.
네.
저는 마지막으로는 총선 출마 그리고 조국을 버리는 카드, 조국 장관이 버리는 카드가 혹시 된다 하더라도 근데 저는 총선 출마 쉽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
이 부담을 안고 총선 출마하는 경우에는 내년 총선이 조국 총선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런 부담을 정부가 안기 쉽지 않다. 여전히 또 출마를 한다면 수도권과 또 영남, 부산, 고향일 텐데 이 지역에서 여론이 너무 안 좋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최소한 이것은 뭐 3, 4일, 2, 3일 내에 결정 내릴 것은 아니다. 여론을 보면서 대통령의 또 의지가 가장 중요하거든. 대통령이 이제는 조국 장관의 손을 놓아줄 수밖에 없다고 한다면 그런 판단이 정리되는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면 적어도 저는 당장이 아니라 시간을 좀 더 두고 보면서 뭐 9월 말 10월 중순까지는 가는.
좀 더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또 야당의 이 공세와 관련된 부분에서 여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실제 조국 장관의 인사청문회가 있고 난 이후에 상당히 불리했던 여론이 장제원 아들 또 나경원 원내대표의 아들과 관련된 것이 실제 이제 그게 사실 여부, 진위 여부를 떠나서 여론에 영향을 준 건 분명해요. 왜냐하면 지금 조국 장관 개인을 보는 것도 있지만 또 핵심 지지층 내에서는 또 지지층 내에서는 자유한국당과 상대적인 비교를 해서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는 저는 적어도 이게 일정한 시간 이상은 걸릴 수 있는 사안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예.
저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아까 제가 봤던 게 그 정경심 교수에 대한 소환 일정 자체는 굉장히 빨리 가져갈 것이다. 이게 그런데 정권에서는 아까 배 소장님이 이제 그 결단의 시점이 온다라고 했던 것이 그 이거 하나 짚어봤으면 좋겠는 게 윤석열 총장 체제에서 뭐 특수 1, 2, 3, 4부가 동원돼 가지고 이걸 건드린다 하는 걸로 다들 이제 봤는데 거기에 또 하나 인상적인 게 뭐였냐면은 검찰 수사 조직 중에서 이제 한 군데 불려온 조직이 뭐가 첫 번째는 뭐냐면은 남부지검에서 금융수사 전문가들이 불러 올려집니다. 근데 이분들 신라젠 하던 분들이에요.
예, 예, 예.
신라젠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신라젠과 도대체 무슨 연관성이 있느냐. 단순히 이제 펀드 수사의 기법에 대한 부분이 아닐 것이다. 이거는 혹시 그들이 수사했던 건과 뭔가 연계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가 첫 번째고, 왜냐하면 신라젠이라는 그 기업에 있었던 여러 가지 작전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자체가 소위 말하는 특정 정치 집단과 특정 지역과 연계가 되어 있다는 말이 꾸준히 돌았는데 이번에 그것이 확인되는 계기가 아니냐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 뭐냐면은 그 안보범죄수사부가 동원됩니다.
주가 조작이나 뭐 기타 등등. 네. 네.
지금 안보범죄수사부가 있다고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 조국 장관이 안보와 관련되어 있는 인물은 아닐 것입니다. 근데 안보범죄수사부 하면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제 많이 이제 터는 곳이 어디냐면 카이거든요.
네.
한국항공우주산업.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조국 수석의 후임으로 임명된 그 김조원 민정수석이 한국항공산업 그 사장을 역임하고 바로 올라오셨거든요.
민정수석.
원래 감사원 출신의 뭐 그런 쪽 전문성이 있는 분이 하지만은, 그래서 거기서 한 가지 또 얘기가 나오는 것이 있고, 8월 21일 날 긴급하게 그 원래 산업부 차관을 지내셨던 분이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에 또 사장으로 지금 사실 지명돼가지고 이사회에 지금 절차를 밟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일련의 과정 속에서 과연 그러면 안보산업수사부는 왜 투입이 된 것일까? 저는 그런 것도 우리가 워낙 생뚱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봤을 때 처음에 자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연설문을 건드렸다?
네.
야, 뭐 대통령은 저런 사람이랑 뭐 교류를 하냐? 뭐 이런 그 정도의 이제 황당함 이었다면 그 다음에 보니까 최순실이 뭐 평창에 땅을 샀느니부터 해가지고 그 말 거기다 뭐 삼성 승계에 관련된 대가성 무슨 뭐 보고서를 주기적으로 보내줘.
거기서 시작을 했죠.
그리고 뭐 대통령이 뭐 옷을 뭐 거기서 다 해, 이렇게 가면서부터 이제 상황이 이상해진 거거든요, 보면은.
네.
저는 근데 지금 검찰이 사실상 왜 안보산업수사 전담 부서와 금융 중에서 신라젠 담당했던 그 부서를 지금 투입하겠다고 공개했느냐, 언론에. 이건 언론에 공개된 것을 바탕으로 언론이 보도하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미 복선을 조금씩 깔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일종의 여러 가지 좀
저는 그렇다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저라면은 이거는 사실 조국 수석이 민정수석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민정이라는 것이 지금 이런 것들을 뭐 측근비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들 비리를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검찰이 혹시라도 청와대에 압박 시그널을 보낸 것일 수는 있다.
큰 틀에서 일종의 좀 이른바 정권 차원의 기타 등등의 어떤 게이트적인 그런 부분 성격도 가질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약간 보는 거죠.
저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현직 민정수석의 핸드폰을 아까 왜 압수수색하지 않느냐, 전직 민정수석의 저는 그 안에 답이 있다 봅니다.
예.
왜냐하면 민정수석이라는 거는 뭐 본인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많은 정보를 다뤄야 하고 거기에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인데, 검찰도 물론 자체 정보망을 보유하고 있지만은 민정수석의 핸드폰에서 나온 자료들에 대해 가지고는 정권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검찰 입장에서는 청와대가 좀 결단에 해당하는 영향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판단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예.
지금 원래 특수 2부에서 이제 시작해가지고요.
시작은 거기서 했죠.
특수 1, 3, 4부가 추가 투입됐다 나오고요.
예.
그리고 특수 3부는 부서 전원이 특히 투입됐고, 3차장 산하의 조세범죄수사, 공정거래조사, 방위사업수사부에서 각 1개 검사실 인력이 차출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우리가 봤던 것처럼 남부지검에서 이제 신라젠 쪽 들여다봤던 그런 인원도 들어갔고, 저는 이게 사실
규모 자체가 뭐 상당하죠, 일단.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전공이 있는 것처럼 검사들도 사실 전공이 있거든요.
예, 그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저는 그 방위사업수사부, 아까 제가 안보사업수사부라고 했는데 정확한 명칭 방위사업수사부입니다.
예, 예.
방위사업수사부는 왜 들어갔냐? 이거는 뭐 법학자로 평생 살아온 조국 수석을 민정수석 입장에서는 뜬금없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는 뭐 그냥
근데 일단 이제 그 부분은 이제 이준석 최고위원의 그 판단이 맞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예를 들면 기자들 같은 경우도 이런 사건이 터지면 뭐 경제부 기자를 아니면 뭐 급하면 문화부 기자라도 빼서 사건에 투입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차원에서 뺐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은 이준석 최고위원이 보는 프레임 속에서의 몇 가지 재밌는 시점은 한번 우리 시청자들께서 생각해 보실 만하지 않나 싶고, 일단 이준석 최고위원이 보기에 검찰이 조국 장관을 그 청사로 조사하기 위해서 부를 것이다. 거기까지 갈 걸로 봅니까?
저는 부를 것이다 라고 보죠. 이제 보면은. 근데 먼저 제가
부른다는 얘기는 기소할 가능성이 있다.
소환 우선을 하고 기소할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특히 저는 정경심 교수를 먼저 소환할 것이고, 예.
예, 그렇죠.
그 직후에 먼저 이제 그 구속영장에 대한 판단을 받은 뒤에 그 다음에 아마 그 조국 장관을 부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르긴 부를 것이다.
왜냐하면 혐의의 상당 부분이 이제 교차 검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게 예를 들어 부부집에서 나온 컴퓨터다.
네.
그러면 거기서 어떤 조작이나 이런 게 있었다는 정황이 있으면은 당신이 했어, 부인이 했어 나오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러면 거기에 진술에 따라서도 이제 혐의점이 갈릴 수 있는 것이고, 왜냐하면 지금 조국 장관이 받는 직접적인 혐의점은 그 서울대 인턴 증명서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 뭐 제 선에서는 만약에 위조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조국 장관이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그냥 그 개연성이 있지만은 혹시 또 누가 압니까? 뭐 누가 고양이가 들어와가지고 했을지 누가 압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검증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완전 다른 영역일 거라 봅니다.
조 장관은 두 가지죠. 지금 이준석 최고위원 얘기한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와 사모펀드와 관련해서 이제 당시 현직에 있었기 때문에 공직자윤리법 위반 혐의 뭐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배 소장은 어떻게 보세요? 검찰이 조 장관을 소환해서 기소하는 데까지 갈 거다? 아니다.
아니라고 봅니다.
거기까지는 안 갈 거다.
아닌 것에 대한 저는 타당한 또 분명한 이유가 있는 것이, 물론 그 고양이가 그러진 않았을 겁니다.
네.
요즘에 또 고양이가 많이 조심을 하니까.
<laughs>
그 가장 큰 이유는 저는 먼저 여론 영향입니다.
여론 영향.
일단은 소환이 현직 장관이 그렇게 소환이 돼서 뭐 포토라인에 서든 안 서든 간에 이것이 주는 영향이 저는 굉장히 내년 총선을 앞두고서도 막대하다고 봅니다.
네네. 검찰이 그런 걸 따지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검찰은 수사를 하는 기관인데.
물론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검찰도 인간이죠. 그리고 검찰도 꼭 이 방법밖에 없다면 모르겠지만, 난 이거 세 번째 이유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검찰개혁을 이야기한 현직 장관이 많은 검찰 수사 관계자 앞에서 이른바 망신을 당하는, 실제 그런 망신은 물론 이제 이게 유튜브상에서의 시사주님 말씀이 개망신이죠.
네. 네.
왜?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나섰던 현직 장관이 본인과 같이 검찰개혁을 해야 될 파트너의 손에 의해서 포토라인에 서는 거라면 저는 이것은 굉장히 여론에 부정적일 수 있고, 두 번째는 국정수행입니다.
네, 예, 예. 네.
검찰도 결국 현 정부의 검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에 충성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굳이 이 정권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길을 애써 찾아갈 검찰이 방법을 선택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대통령 국정수행도 아직 임기 반환점도 돌지 않는데 너무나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저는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되는 순간 윤석열 검찰총장인들 검찰개혁이 되겠습니까? 앞으로? 안 될 겁니다. 새로운 이 정도까지 가면 갈 때까지 가자는 것이 돼버리거든요. 현직 장관을 불러다가.
네.
저는 이 상황이 오기 전에 문재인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고 또 조국 장관이 뭐 대성적 판단을 내리라고 보입니다.
네. 그 상황이 가기 전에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이 부분이 그러니까 결국 조 장관이 물러난다든지 그렇게 정리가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까지 간다면은 검찰도 아주 막다른 선택을 하는 것이고 조국 장관도 끝까지 가보자는 것이고 대통령도 모르겠다 나는 내 고집대로 간다는 식이 된다면 이거는 정말 야당과의 관계가 아니라 파국이거든요.
네. 네.
그렇다면 저는 이 길을 선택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네, 네. 그럼 결국 이제 정경심 교수 소환하고 영장 청구해서 영장이 발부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국면이 조국 장관으로서는 선택을 강요받는 그 중요한 어떤 하나의 기로가 되겠네요.
기로에 서겠죠. 네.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는 근데 뭐 이제 정경심 교수에 있어가지고는 증거인멸 및 도주의 가능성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뭐 제가 그분이 이제 많이 그 얼굴도 알려주고 도주의 가능성은 적어졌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증거인멸은 제가 봤을 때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했지만 꾸준히 시도하고 있는 정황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은 뭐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그거는 뭐 순차적으로 흘러갈 것이다, 뭐 이렇게 보고, 거기서 아까 말씀 일단락이 되면은 당연히 조국 장관에게까지 옮겨가지 않을 것이다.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정황, 여론, 그러니까 여론이 검찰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인 여론이 비등하다면 참 쉽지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계속 나오는 이야기가 지금 현직 장관의 자택을 압수수색했음에도 여론은 검찰의 수사를 끝까지 한번 보자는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배우자인 정경심 교수가 소환이 돼서 수사를 받아서 아주 그런 정황 증거가 분명하고 검찰의 근거를 가지고서 결단이 날 걸로 보입니다.
네.
네.
결론이 날 거다.